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11장 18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과거에 제가 재미없게 본 영화의 한 장면에는 결혼을 한 아내가 남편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내가 별을 따달래, 달을 따달래. 난 그냥 남편 하나 더 갖겠다는 건데. 대한민국의 법으로 보나 국민의 정서로 보나 남편을 하나 더 갖는 것, 물론 아내를 하나 더 갖는 것도 역시 불가능합니다. 배우자를 바꿀 수는 있을지언정 하나 더 갖는 것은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결혼을 한다는 것은 단 한 사람의 배우자가 되기로 서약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모세의 설교에서 강조되고 있는 하나님은 하늘 아버지로서의 하나님보다 계약에 대한 순종과 불순종의 문제를 이야기하는 주인 혹은 남편으로서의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중립은 없습니다. 혼합주의는 없습니다. 오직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들을 것인지 아니면 그 말씀을 떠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던지 선택해야 합니다. 복과 저주를 말하는데 누가 저주를 택할까요? 그럼에도 저주의 길을 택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강력한 유혹, 강하게 끌어당기는 무언가가 있었겠지요. 그것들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입니다. 새로운 것들, 처음 접해보는 것들, 그러한 것들은 우리의 호기심을 자극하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헷갈리게 하곤 합니다. 계약 혹은 서약과 같은 것들은 일종의 약속입니다. 내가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다. 이런 조항과 저런 조항만 지켜준다면 나는 이런 이러한 일들을 반드시 해주겠다와 같은 약속을 주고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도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돈도 우리에게 약속을 주고 명예도 우리에게 약속을 줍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자기를 따르고 추구하기만 하면 모든 것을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 약속을 지키는 법이 없습니다. 약속은 하지만 지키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죠. 약속을 해놓고 지키지 않습니다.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이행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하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분과의 계약, 그분과의 서약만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도 자신처럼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고 반드시 지키라고 신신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머리와 손목에 붙여놓는 그 모양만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알다시피 이스라엘은 그 모양을 흉내내는 일에는 목숨을 걸었던 것 같은데 정작 그 말씀을 마음과 뜻에 두는 일에는 실패했습니다. 이스라엘이기 때문에 실패한 게 아닙니다. 그들의 실패는 곧 우리의 실패이기도 합니다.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우리는 모두 실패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머리와 손목에 딱 붙여놓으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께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는 예수 안에 있을 때에만 하나님과 같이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존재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육신이 되어 오신 말씀, 예수께 붙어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마음과 뜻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말씀에 붙어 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우리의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웃이 그것을 볼 수 있도록 알리고 전하기도 해야 합니다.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사사기를 보면 이스라엘은 그 일에 실패합니다. 그리고 사사기에 나오는 그 수많은 실패의 이야기가 바로 말씀을 전수하는 일에 실패한 공동체의 처참한 모습 그대로입니다. 사사기 2장 10절의 말씀입니다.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의 약속은 어쩌면 단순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것은 다른 모든 것을 아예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결혼을 서약한 후에는 배우자 외에 다른 사람에게도 사랑을 베풀지만 배우자와 나누는 특별하고도 친밀한 사랑과는 다른 것과 같습니다. 단순하지만 이것을 지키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핑계 저런 핑계로 우리는 두 마음을 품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별을 따달래 달을 따달래 난 그냥 남편 하나 더 갖겠다는 건데 라는 터무니없는 말을 내뱉던 여주인공의 모습은 다름 아닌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도 좋지만 돈도 좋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도 좋지만 내 욕망을 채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내가 뭐 대단한 죄를 짓겠대? 그냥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다는 것뿐이잖아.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네가 지금 친구를 사귀겠다는 건지 남편을 하나 더 갖겠다는 건지 분명히 해야 한다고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분은 하나님뿐입니다. 우리가 서약을 하고 유일한 사랑을 약속해야 할 대상은 하나님뿐입니다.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뿐입니다. 모세의 신신당부에도 이스라엘은 실패했습니다. 자신들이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키는 것에도 실패했지만 그들의 더 큰 실패는 다음 세대에게 그 말씀을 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인다는 것은 24시간 그 말씀과 동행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께 붙는다는 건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는 24시간 예수와 동행해야 합니다. 그분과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지혜를, 진리를 우리의 다음 세대에도 꾸준히 가르치고 반드시 전해야만 합니다. 오늘도 예수와 딱 붙어서 동행하시며 하나님과의 약속을 흉내만 내는 사람이 아니라 전심으로 하나님만 사랑하며 그분의 말씀대로 행동하는 하루를 보내시길 축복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유일한 답이고 소망입니다.